안녕하세요. 복마인드입니다. 요즘 스팸 전화나 문자가 정말 많이 오고 있는데요. 최근에 휴대폰으로 국제전화번호로 문자가 왔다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러한 문자는 택배 배송, 은행거래, 공공기관 안내 등 다양한 내용으로 전화를 유도하거나 전화를 받으면 바로 끊어서 다시 걸게 만드는 방식을 이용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보이스피싱의 일종으로서 받았다면 대처가 필요한데요. 다른 방법으로는 휴대폰에서 자체적으로 국제전화 수신을 차단하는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의 기종일 경우 설정 통화 설정, 그 밖의 통화 설정, 국제전화 설정을 이용하게 될 경우 국제전화 수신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는 통신사에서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고객센터나 통신사 어플을 이용하여 신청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전화가 공칠공으로 많이 왔다면 이제는 대부분 공일공으로 시작하는 번호로 연락이 오는데요. 그런데 어디서 제 번호가 유출됐는지 잘 모르겠지만 요새 주식 투자 주식 종목 광고로 대출 최신폰 기기 변경 이런 스팸 전화 문자가 하루에도 두세 건 이상 오더라고요. 이렇게 문자로 해킹 유도에 대비하기 위해서 준비해봤고요. 이렇게만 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스팸 문자 전화를 막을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보시고 이러한 부분은 오늘 영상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 사랑의 구독, 행복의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힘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스팸 문구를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간혹 스팸 문자가 오면 그 번호를 차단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닙니다. 소용없어요. 이놈들이 계속 전화번호를 바꿔서 스팸 문자를 보내기 때문에 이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 일단 대부분의 스팸 문자는 몇 가지 공통사항이 있어요. 이렇게 주식이나 대출 혹은 광고라는 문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무료 수신 거부라고 적혀 있는데요. 우린 이걸 이용할 거예요. 먼저 휴대폰에서 문자 보관함으로 이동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상단 오른쪽 점 세 개를 눌러보면 설정이 보이는데 이곳을 눌러주세요. 그럼 메시지 설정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전화번호 및 스팸 차단 이라고 바로 나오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메시지 차단이라고 나오는 분들도 계시니까 참고해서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 차단 문구로 들어가 주세요. 이 차단 문구는 앞으로 메시지가 올 때 지금부터 여러분이 입력하는 단어가 있을 경우 자동으로 스팸 문자로 차단이 되는 기능이에요. 저는 최근 주식 관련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이미 종목라는 단어를 차단 문구로 설정했는데 여기서 광고라는 단어와 무료 수신 거부나 무료 거부도 함께 차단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플러스를 누르면 앞으로 광고라고 표시된 스팸 문자는 자동으로 걸러지게 됩니다. 근데 간혹 공칠공으로 시작하는 전화번호를 차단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공칠공으로 시작되는 번호가 늘 스팸으로만 연락이 오는 게 아니라서 가끔 고객센터나 택배회사에서 오는 전화도 받지 못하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참고로만 해주세요. 두 번째 방법은 판매 목적으로 연락 오는 마케팅 전화나 문자를 차단할 거예요. 네이버에서 두나콜이라는 사이트를 활용할 건데요. 먼저 두나콜이 뭐냐면 증권이나 보험 등 여러 금융회사에서 영업 목적으로 보내는 광고성 전화나 문자를 차단하는 서비스예요. 그리고 여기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니 믿고 따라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먼저 인터넷 검색창에 두나콜이라고 검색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저처럼 사이트 두 개가 나올 건데요. 여기서 전화권 유판매 수신거부의사 등록 시스템이라고 적힌 사이트에 들어가 주세요. 클릭하면 이런 홈페이지가 보일 거예요. 여기서 소비자라고 적힌 파란색 화면에 마우스를 내보면 이렇게 수신거부 등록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수신거부 등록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간단한 설명이 나오고요. 맨 하단을 보면 수신거부 등록 신청이라는 곳이 보일 거예요. 이곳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이용 약관 개인 수집동에 모두 체크해 주시고 이제 서비스 신청할 휴대폰을 입력하는 칸이 나오고요. 휴대폰 번호와 인증번호까지 잘 입력해 주신 다음 하단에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럼 수신거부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수신거부 등록은 완료되는데요. 그리고 수신거부 조회 및 수정이라는 곳을 클릭해보면 앞으로 어떤 광고업체들이 수신거부 등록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 근데 이것을 등록한 순간부터 바로 차단되는 게 아니라 금융사의 수신 거부 내용이 전달되고 업데이트가 되는 데까지 최대 이 주가 걸린다고 하니까 좀 기다려주세요. 두 번째로는 아까 두나콜을 검색할 때 이렇게 두 개의 사이트가 나왔잖아요. 이번에는 금융권 연락중지 청구 시스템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 주세요. 여긴 어떤 사이트냐면 방금 전에는 판매를 목적으로 필요없이 걸려오는 전화나 문자를 차단한 거고 이제는 영업 목적으로 연락하는 스팸 전화 문자를 차단할 거예요. 그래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맨 상단을 보시면 두나콜 등록 철회라는 곳이 보일 거예요. 여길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동의 체크 다 해주시고요. 맨 하단에 휴대전화 인증까지 눌러서 완료해주세요. 금융사만 체크하셔도 되고요. 모든 금융사 전화, 문자 둘 다 차단하셔도 문제되지 않아요. 나중에 언제든지 다시 취소할 수 있습니다. 체크하신 다음 맨 하단 부분에 있는 신청을 누르면 수신 거부는 완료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스팸 전화나 문자가 정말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근데 사실 스팸 문자가 전화가 많이 오는 건 내 탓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해요. 왜냐면 우리가 가끔 어떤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할 때나 또는 앱을 설치할 때 이렇게 약관 동의를 누를 때 선택이라는 부분에 이벤트 참여를 위한 개인정보 동의라는 항목들이 전체의 동의를 눌러버리면 모두 싹 체크돼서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으로 인해서 광고 연락이 제일 많이 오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금융서가 보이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차단하고 싶은 금융사만 체크하셔도 되고요. 체크하신 다음 맨 하단 부분에 있는 신청을 누르면 수신 거부는 완료됩니다. 만약 취소하고 싶다면 왼쪽 메뉴에 있는 신청 내용 확인을 눌러서 언제든 다시 취소할 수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정보 수신 차단하셔도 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스팸 전화나 문자가 정말 많이 줄어들 거예요. 이제 사랑의 구독, 행복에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이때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